그래서 그 결과로 자유당이 붕괴를 하죠. 불, 불법 선거였으니까. 그래서 선거를 다 다시 합니다. 그래서 육십 년대, 육십 년에 다시 선거를 하는데 정당을 민주당이 다 가져가죠. 자유당은 붕괴했습니다. 두 개밖에 못 가져가요. 그죠? 완전히 민주당의 세상이 된 거예요. 그러면 삼 일오 부정선거에 한국이 뭐가 나아졌느냐? 뭐가 나아져야 사일구가 혁명 아니겠습니까? 근데 절대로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을, 민주당 내에서 대통령과 총리가 다 나왔다. 이 뜻이에요. 민주당 내에 윤보선 대통령, 민주당 내에 윤보선 총리. 근데 누가 더 많은 권한을 갖고 있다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군 통수권자는 니네 내니, 계엄령을 선언할 수 있는 건 니네 내니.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 안에서 윤보선한테 줄을 댄 민주당 안에 구파, 그리고 민주당 내에서 장면한테 줄을 댄 민주당 신파. 그러니까 행정부가 일 차로 마비가 되고 이 차로는 이 둘한테 줄을 대고 있는 입법부 국회도 마비가 되는 거예요. 왜? 중요한 법안이 통과될 때 다 보이콧해버리는 거예요. 왜? 중요한 법안이 통과되면 저 사람들이 입법 법안, 법안 발의했는데 내가 거기 어떻게 밥숟가락 얹나? 싫어. 그러면서 당시에 국보법 또한 통과가 되지 못할 정도로 국회가 완전히 마비가 돼버렸어요. 길거리에는 평화통일하자고 학생들이 사일구 이후에 평화통일하자 북한과 손잡고 막 난리가 나버렸거든요. 그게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 민주당은 나는 이승만 정권과는 다르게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허락해준다면서 김일성 만세를 외쳐도 된다 뭐 이런 것까지 다 허용해주고 난리가 난 거예요. 뭐 이 두 사람이 뭐 싸우는 거고, 뭐 당신이 잘했다면 뭐 되지도 않고 뭐 이렇게 됐겠냐 하면서 나라가 혼란스러운데 계속 서로 탓만 하는 거예요. 반공특별법, 데모규제법도 통과가 안 되고 민족 자주통일, 이 사일구 이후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돈, 미국 돈을 좀 얻어오겠다 그러니까 Yankee go home 이러고 막 종속된다 이런 뭐 이제 혼란이 이제 일어났던 것이죠. 그러면서 또다시 혁명해야 된다. 이승만을 쫓아보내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건 미국뿐만 아닙니다. 한국의 좌파 지식인들도 다 똑같은 생각을 했어요. 이승만을 내쫓아서 뭔가 될 줄 알았는데 민주당도 똑같다. 그러니까 또 혁명해야 된다. 당시 사상계의 함석헌이라고 하는 이제 좌파 이제 종교인 있죠. 그 다음에 김수영 시인은 김일성 만세를 외칠 수 있어야 그게 이제 언론의 자유다. 막 그런 시까지 쓰고 난리가 난 거예요. 미국도 실수한 거고 한국의 민주당도 실수했고 한국 국민들도 실수한 겁니다. 그러면서 사태를 수습하는 것은 당시에 군 내의 엘리트들이었습니다. 박정희 소장을 비롯한 이 수백 명의 군 엘리트들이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사일구를 찬성했던 건 아니다. 그러면서 사일구 이후에 일어났었던 그 madness, 대혼란, 대혼돈을 수습하고 정말로 이 물결을 혁명으로 이끌려면은 우리 군 엘리트들이 나서가지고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국가 비전을 제시하고 새 나라를 만드는 수밖에 없겠다.
그러면서 오일육을 단행을 했던 것입니다. 이거는 당시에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어, 이승만 제거 작전뿐만 아니라 백선엽한테 종용했을 뿐만 아니라 민주당 쿠데타, 그러니까 장면 총리도 엎을라 했었던 그 시도가 이제 기록이 다 있고요. 장도영 그 육군 참모총장을 이용해가지고 장면 총리를 또 제거하려 했습니다. 거의 뭐 제거에 중독된 거죠, 미국이 사실. 그러면서 오일육이 일어나니까 서울 시내는 오일육 군사 쿠데타를 환영하는 인파로 가득했고요. 그러면서 매그루더 당시에 유엔군 사령관은 윤보선 대통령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거 병사 몇 명 안 되니까 말만 하면 다 잡아줄게요. 제압할게요. 근데 윤보선의 입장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그 오일육 군사 쿠데타의 주역들의 행동을 주시하고 있었던 한국군의 나머지 군들이 윤보선 대통령한테 또, 또 제의합니다. 오일육 군사 제압할까요? 하지 말라 했습니다. 윤보선 대통령. 왜 그랬을까요? 그 오일육 군사 정변의 그 칼날이 장면 총리를 제거하는 것으로 끝날 줄 알고 말리지 않았던 겁니다. 이 사람이. 다 정쟁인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예상과는 완전히 빗나갔죠. 오일육의 마무리는 뭐죠? 국민 직접 투표를 통해서 재선거죠. 그래서 박정희 소장이 대통령으로 당선되는 일로 귀결됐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장면이라는 자는 어디로 도망갔을까요? 계엄령 선언할 수 있거든요. 계엄령 선언 안 하고 도망갔습니다. 피신했어요. 왜? 권한이 분산되면 책임도 분산됩니다. 권한이 분산되니까 아무도 책임 안 지고 다 내팽개쳐 버리는 거예요. 이게 오일육이라는 군사 엘리트, 이 나라에 애정이 있는 사람들의 운동이니까 망정이지, 이게 만약에 공산주의자들의 운동이었으면 어떻게 했을 거예요? 이 정도로 한국의 정치는 완전히 빈 껍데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다시 이승만 대통령으로 돌아가 봅시다. 이승만 대통령은 이렇게 실려온 학생들을 보면서 동영상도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도 있고 그래요. 이승만 대통령이 이걸 쭉 보면서 좋다. 원래 진짜 독재자는 부정선거에 데모하고 그 반란 일으키면은 군사 보내서 다 때려잡습니다. 동유럽은 그래요. 베네수엘라도 그러죠. 그죠? 부정선거 걸리면은 부정선거건 나발이건 내가 할 거다 하면서 다 잡는단 말이에요. 이승만 대통령 고민하더니 그래, 어, 부정한 일을 보고도 일어서지 않는 백성들은 죽은 백성이다. 이러면서 본인이 어, 약 반세기 전에 왜 고종 황제한테 대들었는지 그 일을 자기 동기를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나는 왜 고종 황제 철폐 폐위운동을 했는가? 그것은 부정한 일을 보고 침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 독립정신이라는 책을 쓸 때 그렇게 이를 갈고 분개했었던 이승만 대통령의 그 분노 지점이 뭡니까? 양반도 못 낳고 왕도 못 낳고 다 화가 나지만은 내가 가장 화가 나는 거는 불의한 일이 일어나는데도 이 백성들은 나라가 망하는데도 다 남의 일이라 생각하고 나서지 않는 백성들이 가장 죽어있고 노예 같은 상태에 있다. 하지만 반세기 이후에 이 나라의 백성들은 부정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일어나는 걸 보니까 내 소원이 드디어 성취가 된 것 같다. 나는 하야하고 내려간다. 나 이승만은 국회의 결의를 존중하고 대통령의 직을 사임하고 물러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나의 여생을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바치고자 하는 바이다. 그리고 하와이로 가시는데 하와이로 가실 때 나는 망명 간다라는 표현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망명 이런 표현 쓰면 안 됩니다. 이분의 평생의 고국은 대한민국입니다. 하와이에 망명 간다고 말한 적 없어요. 하와이 쉬러 간다 했지. 당시 하와이 가시는 사진이고, 근데 당시에 언론들이 또 막 지금이랑 똑같아요. 언론들 표현하는 거 보면은 이승만이 막 망명 이러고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당시 이 성남 민심은 이승만 대통령의 당시 동상을 끌어내리고 파괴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어, 저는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중은요, 야만적입니다. 대중은요, 탐욕적입니다. 대중은요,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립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죠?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걸 선물해 준 사람입니다. 근대국가 만들기에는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국민 만들기, 국민 참여, 부의 창출, 부의 분배. 근데 국민 만들기는 국민 만들어진다 만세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토지가 개혁이 돼야 되고, 교육을 받아야 되고, 국방의 의무를 져야 되고, 세금을 낼 줄 알아야 되고, 그 전체적인 과정이 다 국민 만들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이승만이 없었다면 이 나라의 태, 그 토지개혁 없었습니다. 그 한민당의 그 기득권에 밀려서 이 나라의 그 토지개혁은 자초가 됐을 거예요. 이승만이 없었다면은 이 한국전쟁이 삼팔도선에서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승만이 없었다면 대한민국 헌법에 종교의 자유가 삽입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승만이 없었다면 한미상호방위조약은 맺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승만이 없었다면은 한국전쟁 이후에 미국은 어중이 떠중이로 나가버리고 이 나라는 다시 공산주의자들의 노예 상태로 전락했을 가능성이 컸을 것입니다. 이승만은 말 그대로 국부입니다. 이승만의 교육개혁을 통해서 의무교육을 통해서 문맹률이 퇴치가 되고 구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이 글자를 몰랐는데 역전이 되어서 십 년 만에 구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글자를 알게 됐어요.
이승만이 국민을 만들었고 이승만이 국민의 정치 참여를 만들었습니다. 국민의 정치 참여를 반대하기 위해서 민주당은 대통령 간선제와 내각제를 꾸준히 내밀었는데 그 모든 것을 타파하고 대통령 직선제를 만들음으로써 국민들의 정치 참여를 만든 것도 이승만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만들어준 이승만 대통령의 위상은 그 삼 일오 부정선거 하나로, 경제적 위기라는 그 명목 하나로 그 동상을 끌어내려지고 파괴가 되었습니다. 물론 지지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의 정치적 위상은 고꾸라졌고, 이승만 대통령은 하와이에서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제 하와이에서 체류했는데, 당시 정치적인 상황은 박정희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이죠. 당시에는 오일육 이후에 신분이. 그 이후에 육십삼 년에 대통령 선거를 합니다. 의외로 텀이 이 년이나 있어요. 그 사이에 이 김종필 전 총리의 회고에 따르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의 이 환국을 추진을 했고 몇 번이나 김종필 총리를 보내가지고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역사적인 서술은 완결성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시도는 있었는데 잘 되지 않았다. 근데 그 사이에 이 김종필 전 총리의 설명이 좀 많이 빠져서 제가 이거는 왜 그런지 좀 더 이제 탐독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박정희 대통령의 그런 시도에도 불구하고 결론적으로는 이승만 대통령 환국이 계속 좌절됐던 이유는 당시에 한국의 정치 상황 때문이겠죠. 어쨌든 이승만 대통령의 직접적인 관여가 없었다 하더라도 자유당의 실패와 부정선거의 어떤 그 총 책임자 또는 그거의 어떤 부정의 온상으로서 당시에 대통령인 이승만 대통령이 책임을 졌고 그거의 어떤 그림자로서 계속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 지도자를 환국시킨다라는 것에 정치 리스크가 따른다라는 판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게 박정희 대통령의 개인적인 판단이든 그 참모들의 판단이든 그건 자세히 알 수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박정희 대통령이 시도했으나 계속해서 그게 막혔고 그 과정 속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하와이에서 고국을 그리워하며 천천히 죽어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손에 이렇게 붕대가 감겨있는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데, 한국에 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다가 침대에서 떨어지셔서 그런 거예요. 항상 이승만 대통령이 물어봤던 것은 한국의 상황, 그죠? 그리고 하와이에서 서쪽을 바라보면서 저기가 한인들이 사는 곳이다. 저기가 우리 한인들이 사는 곳이다. 우리 한인들 잘 가르치면 재능이 많은 민족이니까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을 내방했던, 찾아왔던 인사들은 아쉽게도 한국에서 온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참, 그죠? 의리 있는 사람 몇 사람 없어요. 그러면서 미국에서 몇 사람 왔는데 올 때마다 그 미국인들한테 얘기했던 거는 내 나라, 그 짧은 외마디밖에 없어요. 내 나라, 내 나라 가고 싶다. 내 최후는 저기서 맞이하고 싶다.
그죠? 끝까지 내 나라를 그리워했던, 그 고국을 그리워했던. 그러면서 이승만 대통령은 하나님한테 이제 그 기도를 하죠. 말년에. 이제는 내 기운이 다해가지고 이 소명을 감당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책임져 달라. 그 기도를 하시고 이승만 대통령은 하와이에서 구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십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장례식이죠. 그죠? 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승만 대통령을 그래도 기억하고 추억하고 존경하는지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네, 현대사스쿨 대장정을 이제 마치면서 마무리 코멘트를 제가 드릴 텐데, 이분의 동상이랄까요? 이분의 업적을 고려했을 때 동상 하나쯤은 있어도 무방하고 이 지폐에 들어가도 됩니다. 충분합니다. 제가 봤을 때. 근데 이분의 동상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죠? 이분의 업적을 고려했을 때 화폐에 들어가도 화폐도 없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만들어도 좋지만은 어, 이분의 업적과 위상과 상징성은 꼭 그런 물리적인 표현을 통해서 표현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 이분의 업적은 공기와 같이 대한민국을 떠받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나라의 인권, 이 나라의 자유, 이 나라의 주권, 이 나라의 국토방위, 이 나라의 교육, 이 나라의 자립, 이 나라의 독립정신, 이 모든 것들을 대한민국에 선사하고 다시는 남의 나라한테 휘둘리지 않는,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만드신 대통령은 이분입니다. 참 파란만장한 인생이죠. 그죠? 천팔백칠십오 년생으로서 이 대한제국이 몰락하는 것을 목격을 했고, 그 젊은 혈기를 통해서 나라 한번 바꿔보겠다고 일어섰지만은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고 완전히 자신의 뜻대와는 정반대로 한성 감옥에 갇히면서 사형수로 인생을 마감하게 된 운명에 처했던 사람입니다. 거기서 이분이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어요. 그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 존재는 내가 이성적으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런 표현을 썼어요. 다만 기독교를 받아들인 영국과 미국 같은 선진적인 나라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론으로서 성경과 예수님을 알았지만 그 전에는 개인적인 회심은 없었어요. 하지만은 손에 수갑, 쉽게 말하면 수갑 같은 걸 차고 발에는 족쇄를 두르고 있고 목에는 칼을 찬 상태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의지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었고 거기에 자신의 모든 것을 의탁을 합니다. 내 영혼을, 내 민족을, 이 사망과 노예의 상태에 빠진 내 나라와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시오. 그 기도와 각성 이후에 이승만 대통령이 단 하나의 사명에 몰두하죠. 그죠? 이 나라의 자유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한인들의 자유다.
거기서 이 차 각성, 아펜젤러 선교사의 이 순교 소식을 듣고 이 차 각성, 얀후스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집필하고 있을 때, 있을 때, 번역하고 있을 때 나 자신의 소명은 바로 이것이다. 루터와 얀후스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던졌던 것처럼, 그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던졌던 것처럼 아펜젤러 선교사가 하나님이시여 이 나라를 붙들고 있는, 이 민족을 붙들고 있는 노예의 결박을 끊으시고 이 나라 민족의 자유와 빛을 선사하여 주옵소서. 그게 이 사명이 된 거예요. 그 뒤후에 반세기 이상 미국에서 준다는 시민권도 거부하고 별장도 거부하고 대학 교수직도 거부하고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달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의 한인들의 독립이었어요. 그때도 자유였습니다. 혹자는 그 이승만의 그 반세기에 가까운 투쟁 속에서 실질적인 성과가 없었다고 표현하겠지만은 아닙니다. 그 반세기 동안에 미국을 향한 대립과 그 투쟁 속에서 축적된 협상력과 노하우와 미국의 작동 원리와 미국의 역사와 전 세계가 돌아가는 작동 원리, 이 모든 것들을 다 터득한 마스터가 되었어요. 그때 대한민국이 해방을 맞이하고 나서 수많은 그 혼란을 그 뚫고 신생 대한민국이 탄생할 수 있도록 미국과 미국의 방황과 한국인들의 방황 속에서 소련과 북한의 야욕 속에서 이승만은 중심을 잡고 동유럽같이 무너지지 않도록 이 대한민국이 반공자유국가로 일어서야 된다. 그 대한민국을 만들므로써 나라가 생기기도 전에 자초될 뻔한 이 나라를 우뚝 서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이 탄생될 때 이분이 그 선포했던 게 뭡니까? 민주정치의 요소는 개인의 근본적 자유를 보호하는 것이다. 이 선명한 sentence를 위해서 헌법을 만들고 제도를 만들고 삼권 분립을 만들고 전쟁을 치렀던 겁니다. 그 속에서 한때는 한국 국회와 전쟁을 하기도 하고, 한때는 한국 군부와 전쟁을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트루먼 대통령과 싸우기도 하고, 어떨 때는 미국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싸우기도 하고, 미국 국무부와 전쟁을 하면서도 한국의 주권과 자유와 이 모든 것들을 지켜낸 거예요, 이 사람이. 저는 그 원천은 이분의 뭐 세속적으로 표현하자면은, 이번에 뭐 종교관에서 비롯됐다 하지만은 기독교적으로 표현하자면은 하나님에 대한 충성이요, 하나님이 맡기신 그 사명에 대한 순종에서 그 힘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 힘은 이분이 로버트 올리버 박사에게 말한 것처럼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힘이 있었어요. 그 불꽃의 힘. 비록 칠십이 넘고 팔십이 넘고 구십에 가까운 노구를 끌었지만은 그 선명히 그 모든 사람들의 이 마음을 꿰뚫어 볼, 볼 정도로 날카로운 눈매를 가졌던 이 이승만 대통령의 적수는 미국에도 없었고 한국에도 없었고 중국에도 없었고 러시아에도 없었습니다. 이 위대한 영웅이 큰 토대를 만든 이 대한민국, 너무 소중한 나라고, 이승만 대통령이 죽어가면서까지 가고 싶어 했고 갖고 싶어 했고 밟고 싶어 했던 그 나라, 우리는 거의 아무런 대가 없이 밟고 있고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사스쿨 시즌 원은 여기서 마치고, 아, 시즌 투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책이 나오고 또 뭐 그, 또 반응을 좀 봐야겠는데, 책이 좀 잘 팔리면은 시즌 투를 할 것 같은데 시-, 책이 잘 안 팔리고 망하면은 시즌 투도 안 할 생각입니다. 어, 시즌 원이 잘 되고 책이 많이 팔리면은 시즌 투, 아, 박정희 대통령 이야기로 시즌 투를 아마 할 것 같습니다. 현대사스쿨 이십사 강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